Step by step. Step by step. Ooh, baby.
네, 많은 골퍼분들이 아, 프로님 저는 정말 피니쉬를 잡고 싶습니다. 정말 피니쉬를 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가 그분들한테 되묻습니다. 왜요? 라고 물으면 다들 예뻐 보이잖아요. 프로 같잖아요. 이런 얘기들을 하세요. 근데 사실 이 피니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예쁘게만 혹은 프로처럼만 하려고 했던 피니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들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그 역할은요. 우리가 어떤 스윙을 했을 때 이 과정 있죠. 뭐 어드레스, 백스윙, 다운스윙 때 어떤 동작들, 이런 동작들에 대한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또 생각을 해보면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치고 나서 체중이 이렇게 오른쪽에 남아있을 때 이 피니쉬 동작, 그리고 혹은 상체가 많이 덤비면서 이렇게 했을 때의 피니쉬 동작 굉장히 다 다르죠.
네.
이러한 과정들의 문제점들에 대한 결과기 때문에 어떻게 생각해보면 이 피니쉬를 교정한다면 여러분들의 이 과정에서 잘못됐던 스윙 동작들을 충분히 교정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훨씬 더 쉽게 이 스윙 교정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피니쉬 교정을 하면서 스윙 교정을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 이제 여러분들이 하셨을 때 가장 좋은 피니쉬를 만들기 위한 좀 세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드릴게요. 사실 저는 이 피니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밸런스예요. 이 밸런스가 좋지 않으면 우리가 딱 스윙을 하고 나서 이렇게 완전하게 서 있는 듯한, 편안하게 서 있는 듯한 스윙이 만들어지지가 않아요. 밸런스가 나쁘다면. 그래서 저는 예전에 이렇게 눈을 감고 이렇게 한 발을 들면서 이렇게 버티는 연습도 굉장히 많이 했고요.
어, 어, 잘하시네요.
또 반대쪽으로 버티는 연습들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네, 저 눈 감고 있었습니다.
<laughs> 네.
네. 근데 밸런스가 좋지 않은 분들은 이 연습을 잘 못하세요. 이 동작에 막 흐트러지거나 넘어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스윙을 하면서 밸런스가 좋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집에서 이런 연습을 하셔도 사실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일단 제가 밸런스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제가 방금도 딱 피니쉬를 했는데 완전하게 서 있는 피니쉬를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렸죠. 근데 피니쉬를 하고 나서 딱 봤는데 오른 발가락, 이렇게 발가락으로 잡고 있는 피니쉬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엉덩이가 이렇게 빠지지 않더라도 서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도 오른 발가락 이렇게 구부러져 있으면서 신발을 봤을 때 오른쪽 발가락 쪽이 막 찌그러져 있거나 더 많이 해져 있는 그런 스파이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근데 이렇게 되면 체중이 분명히 치고 나서 오른발에 남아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 또한 밸런스를 유지했다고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몸의 축이 완전히 이렇게 서서 올바른 몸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체중이 오른발가락 쪽으로 옮겨지면서 이 축이 무너진 거기 때문에 이것도 밸런스를 유지했다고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피니쉬를 하시고 나서요.
딱 했는데 내가 발가락 쪽에 이렇게 잡고 있어요. 그러면 이걸 그냥 이렇게 세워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굉장히 쉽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요. 피니쉬를 딱 했는데 이렇게 잡고 있어요. 그러면 이걸 그냥 다시 한 번만 세워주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체중이 오른쪽에 있던 게 이렇게 살포시 왼쪽으로 옮겨집니다. 근데 이렇게 피니쉬에서 잡아주게 되면요. 스윙을 하면서 점점 점점 체중이 오른발에 남아있던 것들이 피니쉬를 한 번만 옮겨주는 동작을 함으로써 점점 점점 체중이 왼쪽에 실리기 시작을 해요. 굉장히 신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동작을 꾸준히 피니쉬 후에 교정을 하셔도 체중 이동에 대한 부분들을 충분히 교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많이 발가락이 굽어있는 분들은 발가락을 펴서 찍어주는 듯한 느낌으로 피니쉬를 다시 한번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나는 이 정도는 된다. 발가락이 구부러지진 않지만 서긴 서는데 약간 뒤로 넘어진다라는 분들은요. 이렇게 한 발을 떼는 듯한 연습을 하면서 앞으로 나가보세요. 발가락으로 짚고 있긴 하지만 체중이 약간 뒤에 있는 느낌이라면 이렇게 나가면서 이렇게 발가락을 떼는 듯한, 발을 들어주는 듯한 연습을 해보시면 훨씬 더 내가 왼쪽에 체중을 실어주면서 피니쉬의 밸런스를 잘 잡는 그런 좋은 피니쉬를 만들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이제 스윙을 하고 나서 저도 사실 예전에 많이 느꼈던 부분인데요. 스윙을 딱 했어요. 했는데 어, 나는 내가 갖고 있는 힘은 이만큼인데 왜 공의 힘 전달은 요거밖에 안 되지? 라고 느껴서, 느끼셨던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만큼 아, 치고 났는데도 나는 공을 더 때리고 싶은데 못 때려. 혹은 치고 나서 힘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요. 아마 이 연습을 하시면 헤드 무게를 느끼는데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돼요. 자, 제가 두 가지 스윙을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어떤 느낌이 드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첫 번째 스윙은요. 조금 제가 치고 나서 어깨에 좀 힘이 남아있는 듯한 피니쉬를 한번 해볼게요.
네. 어.
뭔가 저는 갖고 있는 힘을 많이 쓰려고 했지만 힘을 공에다 전달시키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두 번째 스윙은 제가 조금만 피니쉬에서 힘이 빠지는 듯한 느낌으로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아까보다 훨씬 부드럽네요.
네, 훨씬 편해 보이고 가벼워지는 그런 스윙을 아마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저도 사실 예전에 로레나 오초아 선수를 굉장히 좋아해서 그 선수의 스팅, 스윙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등을 이렇게 쳐주는 스윙을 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따라했었던 기억이 나요. 무-, 그냥 제가 좋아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무작정 따라하고 싶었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사실 이렇게 등을 탕탕 쳐주면서 힘이 피니쉬에서 빠지는 게 어느 순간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만 접목을 시켜서 생각을 해보시면요.
힘이 많이 들어가 있는 피니쉬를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높거나 혹은 아직도 클럽이 공중에 떠 있는 듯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 클럽을 퉁 하면서 등을 살짝 퉁 하면서 쳐주는 느낌으로 내려주시면 훨씬 더 가볍게 힘이 빠진 상태에서 피니쉬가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가볍게 피니쉬가 만들어졌다는 얘기는 그 피니쉬에 남아있던 힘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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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에 실리기 시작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등에 가볍게 퉁퉁 쳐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의 공의 힘이 훨씬 더 잘 실리게 되고요. 그리고 피니쉬가 편안하고 가벼워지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좋은 피니쉬를 만들기 위한 마지막 방법인데요. 저는 이 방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거냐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스윙을 여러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스윙은요. 물론 원래 저의 <laughs> 스윙은 아니에요.
<laughs> 네.
자, 첫 번째 스윙은요. 첫 번째 스윙이었고요.
아, 네.
자, 두 번째 스윙은 스윙이 다, <laughs> 네, 다 다르죠.
네.
근데 사실 여러분들의 스윙, 혹은 제가 막 굉장히 특이하게 따라해봤지만 어떤 스윙이든지 간에 피니쉬가 이렇게 없는 분들이 있어요. 어, 뭐가 피니쉬지? 어떤 게 피니쉬일까? 어떤 게 팔로스루고 내가 어떤 게 피니쉬지? 전혀 못 느끼는 스윙을 갖고 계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게 어떤 부분에서 문제가 되냐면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스윙을 좀 굉장히 완전 반대로 다르게 해봤어요. 근데 둘 다 피니쉬가 없이 바로 그냥 내리는 스윙을 했는데 첫 번째 스윙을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스윙을 그대로 하고 저는 멈춰봤어요. 그러면 어떤 게 생기냐면요. 어, 내가 피니쉬 때 손이 어디 있구나. 아, 왼쪽에 낮게 있구나. 왼쪽 팔이 낮구나. 클럽 헤드는 한 여기쯤에 있네라는 것들이 점점 느껴지기 시작해요. 여러분들 스스로. 그래서 멈춰주게 되면요. 좋은 스윙이든지 나쁜 스윙이든지 간에 내가 어떠한 잘못을 하고 있는지 스스로 느끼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도 이렇게 스윙을 했다고 해도 아, 내 손이 굉장히 머리 앞쪽에 굉장히 높게 있구나. 어깨 위치는 어디에 있구나. 이런 것들을 스스로 체크를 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치고 나서 무조건 어떤 스윙을 하시든지 간에
어, 멈춰 있어라.
네, 정지 화면이 아닙니다.
네. <laughs> 네.
굉장히 오랫동안 멈춰있죠. 이렇게까지 오랫동안 멈춰있을 필요는 없지만 한 삼 초 정도 유지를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제가 이제 아주 예전에 연습할 때도 어떤 남자 프로님 오시더니 저처럼 이렇게 해서 가만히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프로님 뭐 하세요? 이랬더니 난 지금 피니쉬를 잡는 중이야. 굉장히 중요해 라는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레슨을 받지 않으시더라도 이렇게 피니쉬를 스스로 잡고 멈춰주는 것만으로도 아, 내가 손이 너무 낮게 있으니까 좀 높여는 게 맞구나 라는 느낌이 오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피니쉬 후에 삼 초간 머물러 주자는 걸 연습을 하면서 지키고 필드를 나가서 지키고 혹은 내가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면서 지킨다면 훨씬 더 좋은 스윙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생각하는 피니쉬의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렸고요. 자, 오늘의 본론으로 들어가야죠. 구질로 내 스윙을 판단할 수 있다고, 마-, 아까 스윙의 피니쉬 자세로 구질을 판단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첫 번째, 여러분들이 이제 슬라이스가 나는 구질을 갖고 계시는 분들의 피니쉬 대표적인 것들을 하나 보여드리면요. 자, 첫 번째 대표적인 스윙을 보여드리면요. 자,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 왼발이 굉장히 많이 돌아갔어요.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왼발을 이렇게 정상적으로 놨고요. 닫아볼게요. 그러면 골반의 방향이 측면에서 같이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왼발을 닫았어요. 그러면 닫는 순간 골반의 방향이 이렇게 닫혀 있죠.
네.
목표에 비해서 이렇게 엉덩이가 더 많이 보여요. 그렇다면 슬라이스보다는 반대의 구질이 훨씬 많이 나오게 돼요. 근데 왼발이 이렇게 돌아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어 있죠? 내 골반을 일부러 돌리지 않아도 많이 돌아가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왼발을 돌아가는 순간 돌아가는 분들은 골반 회전을 더 많이 하면 할수록 우측으로 열리는 공들이 훨씬 더 많이 발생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발이 돌아감으로써 왼쪽 골반이 열리면서 스윙이 빠져맞기 때문이죠. 그래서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들은 다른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딱 치고 나면 왼쪽 발 안쪽이 살짝 들려요. 근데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은 이 발 안쪽이 들리지 않도록 밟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골반이 빠져맞지 않도록 조금 더 막아주시는 거죠. 그래서 왼쪽 발이 돌아가거나 들리지 않도록 치고 나서 완전히 붙어있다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공의 구질이 점점 점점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기 시작을 합니다. 골반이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왼쪽에 몸이 이렇게 빠져 맞으면 클럽 페이스가 클럽 헤드가 늦게 따라오면서 열리면서 혹은 또 깎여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왼쪽 발을 붙여놓는 그런 피니쉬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 두 번째 이제 슬라이스가 발생하는 <laughs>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죠. 이거 있죠, 이거 chickening.
네.
네, chickening이 발생하면요, 슬라이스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왜냐하면 이 손목이 회전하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릴리즈가 만들어져야지만 클럽 페이스가 열렸다가 내려오면서 닫히면서 스퀘어나 혹은 약간 드로우 구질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 열렸다가 임팩트 맞고 나서 왼팔이 들리는 순간 왼쪽 손목이 돌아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꺾이는 동작이 훨씬 더 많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러면 클럽 페이스가 닫히지 못하고 열려 맞겠죠. 근데 이런 분들의 피니쉬를 보면요. 자, 왼쪽 팔이 chickening이 됐을 때 슬라이스가 난다고 했어요. 그러면 피니쉬를 하잖아요. 그러면 왼팔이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는 피니쉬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왼팔을 벌어지지 않고 치고 나서 벌어지는 것이 아니고요. 치고 나서 왼쪽 팔꿈치가 조금 더 모여준다, 모아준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피니쉬를 해주시면요. 훨씬 더 우측으로 가는 공보다는 약간 왼쪽으로 가는 공을 훨씬 더 만들어내기가 쉬워요. 그래서 두 가지 포인트, 슬라이스에서는 왼발이 돌아가거나 빨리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요. 그리고 왼쪽 팔꿈치가 피니쉬에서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모아주는 피니쉬를 만들어주시면 훨씬 더 구질의 교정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이제 반대로 훅에 대해서 알려드리면요.
네.
사실 이 훅의 골퍼분들은요, 치고 나서 손의 움직임이 훨씬 더 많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피니쉬를 자세히 보면요. 몸은 가만히 있고 클럽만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몸의 회전이 많기보다는 손의 회전이 훨씬 더 많아지면서 훅볼이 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커지게 돼요. 그래서 스윙을 하실 때 백스윙을 올라갔다가 이 상체 회전을 더 빨리 가져가기 위해서는 이 배꼽을 왼쪽으로 확실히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슬라이스랑 반대죠. 반대의 느낌을 가져가시면 돼요. 백스윙 올라갔다가 이 배꼽을, 배꼽을 반대로 확 돌려주시면 상체 회전을 더 빨리 만들어내면서 왼쪽으로 당겨지는 볼을 방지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제가 그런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샷.
네, 이렇게 내 몸의 상체 회전을 더 많이 가져가시면 훅을 방지하실 수가 있고요. 상체 회전이 조금 덜 되는 골퍼분들은 아, 내가 훅이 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두 번째는요. 훅이 나는 골퍼분들의 피니쉬 때 슬라이스는 이제 왼 팔꿈치가 벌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반대로 훅이 나는 골퍼분들을 보면요. 팔꿈치, 왼쪽 팔꿈치가 굉장히 이렇게 낮게 위치해 있는 경우가 많아요. 피니쉬를 했는데 왼쪽 팔꿈치가 어깨 선상에서 구십 도 정도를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고요. 이 팔꿈치가 이렇게 낮아지면서 훅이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치고 나서 내가 팔꿈치가 이렇게 낮게 위치해 있는 골퍼들은 지금처럼 훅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팔꿈치의 위치를 자꾸만 높여주세요. 이렇게 높게 높게. 낮게 낮게 이렇게 낮게 낮게 위치하는 것이 아니고요. 살짝은 높게 만들어주시면 훅이 나는 것을 많이 방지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피니쉬를 하고 삼 초를 멈추셔야지만 내가 훅이 나는 피니쉬인지 슬라이스가 나는 피니쉬인지를 체크를 하실 수가 있다는 거를 마지막으로 좀 기억을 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아카데미를 진행하면서 사실 많은 아마추어 골퍼들이 슬라이스 고민 영상을 굉장히 많이 보내주시잖아요. 그럼 그때 보면 항상 왼발이 이렇게 벌어지거나 뒤집어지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오늘 신나송 프로 레슨을 듣다 보니까 정말 피니쉬를 통해서 슬라이스, 훅, 구질까지 이렇게 유발시킬 수 있다는 걸 보면서 아주 좋은 레슨이었다는 걸 좀 알게 됐습니다. 저는 근데 좀 질문이 있는 게 펀치샷이나 어프로치샷을 하면 피니쉬라기보다 좀 가볍게 넘어갈 때가 있잖아요.
네.
근데 오늘같이 뭐 삼 초를 유지하고 등을 뭐 살짝 건드리는 그런 레슨도 다 대입이 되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아, 네. 정말 이런 생각들 굉장히 많이 하실 거예요. 다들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이렇게 다 이렇게 회전을 하고 있는 이 자세를 피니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근데 잘 보시면 중계나 이런 것들 잘 보시면 여기서 딱 멈추는 스윙을 하는 골퍼분들도 선수들도 굉장히 많아요.
음.
근데 이 사전적으로 찾아보면요, 피니쉬는 끝낸다, 끝내다 뭐 이런 끝나는 동작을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가 이 다 돌아가는 건요, 그냥 용어로 따지면 풀스윙이에요. 풀스윙. 풀로 다 스윙을 한 거고요. 그냥 여기서 딱 멈추는 그냥 펀치샷이죠. 펀치샷의 느낌이에요. 근데 이 스윙이 그냥 다른 거지 끝난 동작은 똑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한 스윙도 이 자세가 피니쉬고요. 풀스윙이라면 펀치샷이 여기까지의 스윙이 끝이라면 여기가 피니쉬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우리가 어프로치를 해도 마찬가지예요. 십 미터 어프로치를 해서 딱 끝났으면 여기가 피니쉬 동작인 거죠. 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 돌아가는 것만이 피니쉬가 아니라 그냥 모든 과정이 다 끝난 상태면 그거는 뭐든지 피니쉬라는 겁니다.
네.
네, 오늘 그 레슨 해준 것들이 굉장히 좋았던 게 뭐냐면은 저도 피니쉬를 교정하면서 어떤 스윙을 문제를 해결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어, 골퍼분들께서 피니쉬가 이미 다 끝났는데 스윙이 다 끝났는데 이걸 교정한다고 무슨 도움이 될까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데 어, 마무리를 교정하면서 그 과정이 좋아지는 거죠.
네.
어떤 그 과정을 교정하려고 했을 땐 더 어려운데 피니쉬를 고쳤을 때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온다라는 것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많이 받는 질문 중에 그 피니쉬를 이렇게 쭉 끝까지 돌려야지 비거리가 멀리 나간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단 맞는 얘기일 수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제 비거리가 만약에 드라이버가 이백 미터예요. 근데 피니쉬를 더 한다고 해서 이백오십 미터가 날아가진 않습니다. 정확하게 맞았을 때 조금 더 멀리 나갈 수는 있어요. 근데 하지만 우리가 긴 클럽을 가지고 있을 때, 드라이버를 갖고 있을 때는 풀스윙을 끝까지 다 해서 피니쉬를 다 해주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우리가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굳이 이렇게 다 돌리지 않더라도 비거리를 많이, 많이는 아니지만 아이언은 정확하게 치는 클럽에 가깝죠. 그렇기 때문에 아이언에 맞는 거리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풀로 다 해주시는 게 좋아요. 끝까지 다 휘두른다는 느낌으로. 근데 아이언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스윙을 막 끝까지 한다고 하면 오히려 몸의 축이 흔들리면서 정타를 때리기가 어려워져요. 그러다 보면 오히려 비거리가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피니쉬로 스윙을 확인하는 방법, 아주 유용한 방법을 배워봤는데요. 저희가 주요 레슨 포인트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함께 보시죠.
먼저 피니쉬 때 왼 발바닥이 많이 떨어지고 돌아가거나 왼 팔꿈치가 많이 벌어지는 경우는 슬라이스가 발생합니다. 상체 회전이 충분하지 못하거나 왼 팔꿈치가 과도하게 낮을 때는 훅이 나게 되는데요. 균형 잡힌 피니쉬를 위해선 샷을 한 후에 한 발 들어주고 클럽으로 등을 가볍게 치는 느낌을 기억한 뒤 피니쉬 후에 삼 초 이상 머물러주는 연습을 하면 좋은 샷, 좋은 피니쉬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질문